일단 금전운도 굉장히 잘 들어와 있어요. 올해를 좀 탄탄하게 준비를 하셔서 내년이 또 더 좋아요.
음, 음,
닭띠분들은 약간 성급한 게 행동을 하시면 또 한 큐에 몰아받고 또 끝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앞판이 뒷판 될 수 있는 형국이라서 올해는 좀 참으셨고 단계별로 착착착착 세이브를 해놓으셨다가 내년에 빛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청풍신장 초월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도 2025년 을사년에 우리 닭띠분들 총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닭띠분들 떠올리시면 어떠한 것들이 먼저 좀 생각이 나실까요?
굉장히 열심이시고, 그리고 똑똑하시고, 자기 주관이나 촉이 좋으신 분이라고 생각 들어요. 그리고 생각이 조금 많으시고, 뭔가의 결정에 대해서 한번 추진을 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강한 의지나 뭐 신념 이런 게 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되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분들은 조금 이른 나이서부터 본인 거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네. 이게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기는 갈려요. 근데 이제 초반부터, 젊었을 때부터 사업 전선에 뛰어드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냥 꾸준하게 내 직장, 좀 높은 직급을 바라보고 쭉 올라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봤을 때 인생을 쭉 살아오면서 누구나 굴곡은 한 번씩 있잖아요.
네. 그쵸?
이분들의 발목을 가장 잡는 부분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분들은요, 매사에 좀 열심이고, 좀, 남의 일도 내 일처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요.
음.
항상 구설이 따라요.
아,
구설에 따라서 내가 잘해줘도 그러니까 내가 못하고 욕을 먹으면 그래 내가 못해서 욕을 먹는구나 하겠는데 잘해줬는데도 욕을 먹고 아니면 잘해줬는데도 오해를 사고 이런 게 많다 보니까 항상 구설 친구 관재가 있잖아요.
음. 어, 네.
그래서 이제 생각지도 못한 자꾸 구설에 시말리다 결국에는 이제 뭐 경찰서로 간다든가 소송이 걸린다든가 뭔가 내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좀 많다라고 보여져요.
어, 아니 오히려 잘해주고도 그렇게 소리를.
그렇죠. 예.
음,
아무래도 이제 내 일처럼 열심히 한다고 했잖아요. 남의 일을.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위의 사람들한테는 조금 제가 사장이 아닌데 내가 사장인데 제가 사장인 것처럼 보여지고 남들 눈에는.
음, 음,
그리고 나도 똑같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쟤를 불러와서 네가 열심히 일하는 건데 내 덕인데 마치 좀 약간 이렇게 질투 같은 그런 거를 좀 많이 보여지는 성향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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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들이 이 사람한테. 그러다 보니까 좀 인간적으로 좀 상처들이 더 많죠.
아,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진짜.
음. 그쵸. 내가 뜻하지 않은 상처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저 그것만큼 참 억울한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그런 일들을 많이 겪으셨던 분들이 좀 많은 거네요.
음. 그쵸. 예.
아, 그러면 선생님이 봤을 때 이분들은 내가 항상 잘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경우가 좀 많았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그럼 이분들은 진짜로 정말 외롭고 고독한 순간들이 많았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만약에 초기부터, 이제 30살부터 만약에 내가, 인생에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겠다 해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처음에 되게 엄청 잘 되고 이렇게 뭔가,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좀 올라가다가 어느 곡선이 되면은 이제 주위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끌려요.
음, 음,
또 이분들이 특징이 말을 잘하고 사람을 잘 끌기 때문에, 뭐 동업이라든가 뭐 주위에 뭐, 같이 새롭게 다른 거를 더 크게 아니면 확장이라든가 이런 걸 하게 됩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사람들을 좀 많이 유입되고 만나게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시도는 같이 했으나 이게 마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덕을 보고 나는 오히려 후자가 되고 뭔가 조금 미흡한 거에 대해서는 다 덤탱이를 쓰게 돼요.
음, 음.
좀 그런 게 있어요.
아, 쉽게 표현하면 인덕이 좀 많이 없으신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인덕은요, 사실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이목이 있기 때문에 인덕도 같이 들어오긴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나의 진가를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봤을 때 이분들이 좀 그래도 타고난 복이라든지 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있다면은 좀 어떤 게 있는 걸로 좀 보여지시나요?
네. 말을 잘하고요.
네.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서 아이템 구상, 사업적으로 트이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옆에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네.
내가 뭔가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고 같이 동업을 하게 되면 뭔가 추진력이라든가 이런 게 좋고 사람을 아까도 끌어들인다고 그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가게로 손님이 많이 온다던가 아니면 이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사실 주위에 닭띠분들 있으시면 좋죠.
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
잘해주셔야 돼.
음. <laughs> 그거를 우리의 닭띠의 진가를 못 알아본다니 참. 그쵸. 아.
그죠.
그럼 선생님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니까 을사년부터 우리 닭띠분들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음. 이제 닭띠분들은요, 올해가요, 좀 인생의 길로가 될 수 있는 시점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오르락 내리락 조금 편차가 있었지만, 그래도 닭띠분들이 이렇게 밑으로 꼬꾸라지는 분들은, 인생 살면서 좀, 이 40대 구간 분들이 조금 있으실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거 말고는 다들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구설을 좀 잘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좀 내가 올해는 그래, 좀 좋은 마음으로 어떤 소리를 듣던 간에 그냥 좀 마음으로 조금 삭히시고 아니면 한 귀로 흘리시고 그냥 내 일을 묵묵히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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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계속 구설이 돈다 하시면 좀 자그마한 비방이라도 하나 하셔가지고 맞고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음. 그럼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신 것들을 좀 조심하고 넘어간다면은 올 한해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금전운도 굉장히 잘 들어와 있어요. 지금 이제 여기 앞에 정체기가 좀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5월부터 5월 지나면 이제 봄이 완전히 없어지고 <laughs> 이제 여름이 시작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5월, 6월 달 가장 좋고요.
음.
올해를 좀 탄탄하게 준비를 하셔서 내년이 또 더 좋아요.
음. 음.
닭띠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내년을 위해서 올해 좀 기반을 쌓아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내년을 위해서. 아, 어떻게 보면은 뭐 새로운 걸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너무 급하게 마음 먹는 것보다 단단하게 단단하게 이렇게 내지를 좀 다져 놓는다면은 내년에 오히려 빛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만약에 내가 좋은 지금 아이템 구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아이템이 떠올라서 지금 당장 막 시작하고 싶더라도 조금 그거에 대해서 차분하게 계획적으로 다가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음.
약간 성급하게 행동을 하시면 또 한 큐에 몰아받고 또 끝나실 수가 있어요.
음.
이게 앞판이 뒷판 될 수 있는 형국이라서 올해는 좀 참으셨고 단계별로 착착착착 세이브를 해놓으셨다가 내년에 빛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이분들 혼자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외로움을 좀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좀 내 옆에 좋은 인연 좀 기다려도 괜찮을까요?
올해도 괜찮고요. 내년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내가 특별하게, 아, 연애를 시작해야겠다, 누굴 만나야겠다, 결혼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아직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왜냐면은 사업적으로나 일적으로 내가 뭔가 목표치에 올라갔을 때 결혼이라는 걸 해야 되고, 내가 어느 정도 갖춰졌을 때, 가족을 꾸려야 된다는 생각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서 있을 때 또 혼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근데 올해는 그래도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인연들이 좀 많이 다가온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혼자 있는 것보다는 둘이 있을 때가 또 행복할 때도 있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좀 누가 다가온다 하시면 그래도 살짝 예, 마음을 <laughs> 열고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음 열고. 음. 아, 좋습니다. 그리고 번외적인 질문인데요. 아무래도 우리 닭띠분들이 지금까지 내가 베풀고 좋은 소리도 못 듣고 돌아오는 게 없었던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이런 것들이 나중에 뭐 추후에 말년에 가서라든지 나중에라도 이런 것들이 좀 빛을 볼 수 있는 날들이 올 수 있을까요?
이분들은 굉장히 이제 사람들 많이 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상대한테 보여지는지를 이분들도 잘 몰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좀 뭐라고 해야 되냐, 상대들도 나를 못 찾듯이 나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이 아직은 덜 되는 상태거든요.
음,
근데 이제 나이를 가면 갈수록 이제 50대, 60대, 70대 이 뒤로 갈수록 말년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그만큼 노력한 결과를 말년에 보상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오늘 말씀해주신 게 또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계시거나 자세하게 본인의 운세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네. 전화 상담 예약 주시고 내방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 제가 또 바쁘신 분들은 짤막하게 칼톡 상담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